일단 쌍꺼풀도 없었고 처진 눈이다 보니까 눈에 힘으로 뜨다 보니까 이마가 주름이 많았고요. 그다음에 콧볼도 이렇게 작지도 않고 코도 비대칭이었어요. 흰 코에다가. 지금 두 달 차긴 하지만 붓기가 많이 빠졌어요. 맞죠? 일단 코랑 눈은 엄청 만족합니다. 사진 찍을 때 또렷한 눈, 인라인 눈 너무 또렷하죠? 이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다음에 남자다운 코, 어디 가서 성형을 했다 티가 안 나고 자연스럽게 된 코가 너무 만족스럽고요. 앞에는 귀 연고를 사용했었고 이렇게 라인은 기증진피를 이렇게 사용을 했었습니다. 제가 남들 비해 붓기가 진짜 안 붓는 편이었어요. 한 일주일만 붓다가 일주일 사이로 확 빠졌거든요, 엄청. 전 붓기에 대한 신경을 크게 안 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통증은 숨 쉬는 것 빼고는 아픈 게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, 전. 그다음에 기대서 자야 되는 거, 그런 거 빼고는 통증이 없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많이 안 붓는 편이라서 제가 따로 관리한 건 없다고 할 정도로 안 부었어요. 관리를 했다면은 아마 차가운 얼음으로 눈 밑에만 이렇게 조금씩 관리를 했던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딱히 없거든요. 흉터가 제 눈에 잘 안 보여요. 눈도 그렇고. 이 정도면 흉터가 없다고 해도 되는 거 아닌가. 흉터는 약을 많이 발라가지고 그거는 꾸준히 관리를 한 것 같아요. 흉터 나기 싫어가지고. 친구들은 약간 놀리는 식으로 잘생겨졌다 보다는 여자 많게 생겼네? 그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, 가족들이 봤을 때는 눈이 또렷해져가지고 이마도 주름도 없어졌다, 약간 또렷한 관상이 됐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. 그리고 여성분들한테는 너무 자연스럽게 됐다, 많이 바뀐 것 같다, 일단 눈이 잘 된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고요. 성형을 한 후에 한번 전 여자친구를 만났었는데 자연스럽게 길을 가다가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저를 못 알아보더라고요. 근데 제가 먼저 인사하고 나다. 근데 어, 진짜 많이 바뀌었다, 성형했냐? 그러면서 예전보다 지금이 낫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했었고, 고맙다, 잘 지내라 이렇게 인사를 끝낸 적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연락이 오더라고요. 따로 연락을 안 주고받긴 했었는데 전 여친을 만났는데 우연하게, 근데 저를 못 알아본다. 전 이걸로 만족을 한 것 같거든요. 누구나 성형을 한 후에는 거울을 많이 보겠죠. 거울을 많이 보고 아침에 뿌듯해하는 저를 봅니다. 사진도 많이 찍고, 근데 제가 사진 찍는 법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고, 제가 병원을 많이 알아봤었거든요. 코 때문에 코를 잘하는 병원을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후기 같은 걸 그런 거 다 봤을 때는 서울 강남에 있는 별성형외과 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남자 코. 그래서 고민 하나도 없이 그냥 바로 가서 진료를 했습니다. 그렇게 수술을 하게 됐고 지금 만족을 합니다. <laughs> 만족한다는 말을 계속 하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. 홍윤택 원장님이 눈을 해주셨는데 다른 남성분들도 눈 어디서 해? 그러면 별성형외과 가서 홍윤택 원장님께서 눈 수술을 받아봐라. 그러면 쌍꺼풀 없는 눈이 이렇게 변할 수 있을 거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다음에 코를 해주신 강주영 원장님, 어, 너무 좋습니다. 제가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고 해서 코를 하러 간다 그러면 그 원장님께 다시 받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콧대가 엄청 휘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엄청 또렷하잖아요. 이렇게 실리콘 넣은 것도 아니고 그냥 기증진피 이용해서 한 건데 콧대도 엄청 또렷하고, 제가 코 볼이 엄청 컸는데 빵빵했는데 지금 엄청 줄었어요. 두 번 수술하든 세 번 수술하든 누구한테 추천을 하든 별성형외과를 추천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두 분 원장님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. 이만 큐앤에이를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